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셔틀 NC01U5 모델이 있는데요. 이 모델은 dual core i5 5200U 프로세서 사용됐고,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DDR3 메모리를 장착할 수 있고요. 네, 노트북용 짧은 길이의 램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페이스 보면 앞쪽 부분에 카드 리더기가 있고요. SD 카드 리더기가 있고, 그리고 네, USB 3.0 단자 2개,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버튼이 2개가 있는데, 이쪽 부분에는 네, 전원 상태를 알 수 있는 부분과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네, 버튼 형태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위쪽에는 지금 보면은 좀 광택이 있는 재질도 있는데, 네, 이렇게 해서 네, 위에 보면 네, 여기 로고 같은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부분에는 지금 통풍구가 있고요. 이쪽은 열이 들어가고 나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쪽에 양쪽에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consider lock hole이 있고, 인터페이스를 좀 보면은 네, 전원 단자, 그리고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와 HDMI 포트가 있습니다. 네, 두 개의 디스플레이 포트를 이용해서 모니터 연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유선 랜 포트가 있고, 유선 랜선 연결하지 않더라도 무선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USB 단자가 두 개, 여기 보면은 오디오, 네, 헤드폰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오디오 버튼이 있습니다. 단자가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마이크 단자는 없는데요. 그래서 사용한다면 USB 형태의 네, 마이크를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할 수 있고, 좀 특이하게 오른쪽 부분에 네, serial 포트가 있습니다. 네, COM 포트가 있고 좀 특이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면은 네, 모니터 뒤쪽에 장착시킬 수 있도록 네, 이렇게 보면 고정 홀이 있고요. 아래쪽에 이 고무 다리를 두 개를 벗기면 안쪽에 볼트가 있습니다. 볼트 풀면 내부를 열어서 안쪽에 뭐 저장 장치를 업그레이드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제품은 확장 키트라는 걸 이용해서 좀 특이하게 확장할 수 있는데, 이 측면 부분에 보면 이렇게 뭐 스티커로 이렇게 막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벗겨보면은 이쪽으로 단자가 보이는데요. 이 단자, 그러니까 아래쪽 부분에 네, 단자를 이용해서 다른 이렇게 확장 키트를 여기다 딱 끼우면은 네, 고정시켜서 끼우면 이 단자가 같이 결합이 돼서 포트가 확장되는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이 뒤쪽에 있는 포트 더 많이 장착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형태고요. 네, 그리고 실제 사용해보니까 뭐 성능은 좀 어느 정도 괜찮은 편이었는데요. 시스템 부팅 시킨 상태인데 지금 보면 웹서핑 속도도 i5 5200U가 사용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속도는 상당히 빠른 편입니다. 미니 PC이지만은 네, 과거에 비해서 프로세서 성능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주 예전에 뭐 작은 PC는 성능이 낮다 뭐 그런 부분에 결부시키기에는 지금 이제는 성능이 너무 많이 좋아졌죠. 네, 그리고 뭐 저장 장치도 예전에 하드디스크를 썼지만 요즘은 SSD를 사용하죠. 그래서 웹서핑 속도나 반응 속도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냥 물론 가장 느린 장치가 올라왔을 때 가장 빨라지는데, 네, SSD 효과가 가장 큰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그 웹서핑, 유튜브, 네, 인터넷 속도도 보면은 제가 지금 유선 속도를 먼저 측정을 한 건데, 지금 보시면은 네, 다운로드 839, 네, 업로드 903, 네, 메가bps 정도 측정해서 속도가 무척 빠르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장 그래픽카드 성능도 꽤 좋아져서, 네, 물론 지금 최근에 나온 스카이레이크가 사용된 네, HD 5200이나 5300 그런 내장 그래픽의 속도가 더 좋긴 하죠. 근데 HD 5500도 속도가 그렇게 낮은 건 아니라서 네, 뭐 4K, 유튜브에서 4K 동영상을 재생한다거나 뭐 그런 부분에서 크게 네, 문제없이 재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보시고 있는 이 화면 같은 경우는 32인치의 WQHD 해상도의 모니터인데요. 네, 이런 해상도, 좀 더 큰 해상도, 그러니까 FHD 해상도가 아니라 더 높은 해상도의 모니터에 연결시킬 때도 HDMI 연결시켰을 때 문제가 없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실제로 사용했을 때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라고 치면은, 네, 좀 아쉬웠던 부분을 치면은, 네, 팬 소음이 조금 큰 편인데요. 지금 보면은, 네, 팬 소음이 조금 큰 편인데 그 부분만 조금 개인적으로 아쉽네요. 이렇게 보면은 좀 내부에 지금 공간이 위아래 좀 좁게 돼 있는데 좀 더 넓게 하고 큰 팬을 사용해서 팬 소음을 많이 줄였으면 또 어땠을까, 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물론 fanless 모델들도 있고 뭐 다른 모델들도 준비되어 있고, 워낙 이 셔틀에서 보면은 산업용 보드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안정성이 상당히 좋은 부분은 평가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추후에 좀 더 좋은 모델이 나오면은 팬을 아예 없애서 뭐 안정적으로 아주 조용한 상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미니 PC도 나오면 좋겠다, 그런 생각 드네요. 아니라면은 좀 팬을 정숙하게 동작시켜서 좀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것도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전원 버튼이 좀 이쪽 끝 부분에 좀 작게 돼 있어서 누르기가 조금 불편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모니터 뒤쪽에다가 본체를 붙여놓고 사용한다 쳤을 때는 <clears throat> 측면에 좀 잘 안 보이는 버튼을 좀 눌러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상단 부분의 버튼을 배치했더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clears throat> 네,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전체적인 성능 부분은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좀 작은 PC, 그리고 좀 저전력에, 네, 그리고 좀 쓸만한 사무용 PC를 사용한다, 뭐 그런 분들에게는 괜찮은 PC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셔틀 미니 PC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상입니다.